안녕하세요. 동그란별입니다. 오늘은 저 지름길 안 타기 대 뽀동이 지름길 타기입니다.
자, 잠시 나갔다가 잠깐만요.
자, 제가 지름길 안 타기인데 네온으로 하겠습니다.
음, 오천 원 삼천 이거 이거 근데 꽤 비싸네요.
네온. <clears throat> 네온이란 아주 귀한 차입니다. 네온 이란 멋진 차.
자, 그렇다면 오늘은 두 개를 리뷰를 할 거예요.
자, 이제 무슨 맵을 골라? 네. 아닙니다. 이 네온만 리뷰를 합니다. 자, 지름길 안 탈게요. 자, 무한부스터고요. 지름길 안 탈게요. 재밌을 것 같죠? 기대해주세요!
맞아요. 뽀뽀는 지름길을 안 탈 거라. 근데 얘는 지름길은 없잖아.
아. 아니, 지름길 있잖아.
아니 몇? 아, 두 개밖에 없잖아.
아, 그래도 너가 골랐잖아. 내가 너한테 방장 줬어.
아니 형아가 이거 미리 골라놓고 한 거잖아.
어, 자, 저 완전 잘하죠? <clears throat> 자, 지름길 안 탑니다.
저는 탑니다. 야, 아, 아, 실수했어.
아하하하. 하하하. 아, 무한부스터 실력이.
저는 여기를 안 줄었나.
응?
무한부스터 실력. 무한부스터는 뽀뽀가
응.
안 줄고 내가 줄은 것 같은데. 기분 탓이지?
넌 그대로야.
맞아, 난 그대로고 형아는 그대로에서 좀 줄었어. 자, 뽀뽀가 우리가 카트를 하도 안 했는데 저는 실력이 그대로고 뽀뽀는 실력이
으악! 아, 지름길을 타려고 했는데, 이왕.
찌!
이건 실수입니다, 여러분. 제 실력이 아니에요.
찌!
제 실력은 넘어간다고요, 저기 진짜. 으, 자.
찌! 안 돼.
으.
뽀뽀는 지름길을 타면 안 됩니다.
와! <clears throat> 네? 잉.
뽀뽀는
뽀동이 없을 때 지름길 타야지.
안 돼. 타지 마.
응. 안 탈 거야. 안 타, 안 타. 안 타, 안 타.
아이.
알키 한번 눌러줄래?
안타, 안타.
알키 한번 눌러줄래?
알키 한번 눌렀어. 영상으로 확인해보라고.
그래. 아, 여기 지름길 하나밖에 없잖아.
후.
뭐야, 나 리타 되겠잖아.
이겨고!
나 리타 됐어.
예! 예, 유호야, 비요호야, 비요호.
아, 진짜.
리타당한 뽀동이.
나 봐, 나 보여?
아니, 안 보여.
아, 진짜?
안 보여.
<laughs> 아, 이번에 그거 다른데.
그럼 너가 나, 내가 너한테 방장 줬는데 너가 시작한 거야.
아니, 그냥, 아니, 형아가 이기.
자, 뽀동님은 어떤 맵 하고 싶나요?
아, 진짜.
아.
아니, 형아가 나한테 방해다.
자, 요거는 그냥 넘어갈게.
응.
너 게임 시작 누른다 보다. 자, 이제 여러분 뽀동이 왜 골, 골라주시죠, 어서.
자, 이거 새로운 맵, 이거 해보고 싶어.
자, 응. 지름길 안 타기 대 타기.
나 새로운 맵. 이거 새로운 맵, 이거 맞나?
아, 어, 맞아. 지름길, 어, 뭐지 이게? 한 거, 한 거 같은데 얼마 전에.
그러게.
자, 어쨌든 지름길 타기 안 타기 시작!
이제 한 거 같은데? 기분 탓인가? 어?
아,
아, 이거. 잠깐만. 이거 안 한 거 아니야?
응, 안 한 건데.
이거 안 했지? 이거 처음 하는 거네. 아, 진짜.
어, 아, 자. 응, 응.
자, 역전.
역전.
역전!
이건 지름길이 없는데.
진짜.
<laughs> 아,
맵 지름길이 진짜 없네.
으, 자,
안 떨어졌어. 진짜! 아, 진짜 이거 마지막 바퀴였어?
응. <laughs>
뭐야, 이 집. 진짜 저걸 다시 따라잡으라고?
응. 아!
이렇게 따라잡았는데. 아, 진짜. 진짜.
응, 저걸 다시 다 하자마.
와, 진짜.
하지만 얼마든지 다.
와, 내가 진짜.
아! 야, 잠깐만, 알키 한 번만. 나도 눌렀거든.
잠깐만. 아! 잠깐만. 아이고, 진짜.
알키 한 번만.
뭐야! 아, 진짜!
몇 초야?
<laughs>
일 분 오십일 초 십일 구.
나 휴고 <laughs> 엄청 차이 나잖냐.
응. 자, 한 번 더 골라주시죠.
아, 그 새로 나온.
그냥 내가 십 초 뒤에 출발하는 걸로 할까?
그래.
그래. 빨리 해!
십 초 뒤에 출발하고 지름길 타지 말고 연습 카트 타.
응. 아. 아니, 이거 내용 리뷰잖아, 근데. 응?
응, 그러니까 연습 카트 타고, 응, 그래. 음, 그래. 그렇다면 지름길을 타지 마. 일단 혹시 걱정되니까 그거 해. 그거 써.
응? 아, 스마트 밴드?
응, 스마트 헬멧. 스마트 헬멧 써.
썼어. 가자.
그래야지 내가 안심이 되지. 형은 그래야지 지름길을 못하니.
아, 나 그냥 직접 안 타면 안 될까?
형아 좀 못 믿어.
아니, 이거 스마트 헬멧 너무 불편해. <laughs> 아니, 벽에 안 부딪히니까 뭔가, 뭔가 좀 기분 나쁘거든.
왜? 벽에 왜 안 부딪히니까 왜 기분이 나빠?
말랑말랑하잖아. 아! 여기도 타면 안 되지?
응.
응.
아 진짜 떨어졌어.
<laughs> 응.
아, 막았어.
응.
다행히.
뭐하냐? 응.
아 진짜.
<laughs> 아, 하하.
응. 야, 아빠, 아빠가 엄마 깨웠다, 엄마를.
응.
아빠가 엄마를 깨웠어.
음, 제발.
저 엄마 뽀뽀를 깨웠네.
그냥 내가 십 초 뒤에 출발하는 거 할래, 할게. 영카로.
음, 그리고 그리고 스마트 헬멧 써.
응. 어, 어, 지름길도 안 타고, 영카 타고, 스마트 헬멧 쓴다고?
응, 그래. 스마트 헬멧은 그냥 써.
자, 가자.
응.
엠블럼도 안 되지?
응. 그리고 펫도 안 돼.
펫?
응.
아니, 펫은 아이템 기능이 있으니까 좀.
<clears throat> 아차, 생초보. 생초보 뽀뽀 보동이를 이길 수 있을까? <clears throat> 과연!
어, 내가 이긴다. 저거 영칸 타고 있...
응.
영칸은 뭐 별것도 없잖아. 시작하면 내가 속도가 더 빨라서.
가라. <clears throat> 제발! 가라.
어, 어딨어?
나? 이제 그 계단, 엘리베이터 첫 계단. 으차.
크. 음.
<clears throat>
음.
와! 나 처참하는 지는 모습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것 같아.
그래, 보여줘.
안 돼.
형아의 처참하게 지는 모습을.
응.
리타까지 시키는데?
응.
리타 시키겠는데, 이거?
그렇게는 안 되지. 목표 리타 안 내기. <clears throat> 응.
리타는 안 되고, 내가 이기는 것까진 되겠다.
으.
내가 진짜 리타 되나요?
응. 난 그 천막도 안 간다고. 응. 나 이제 천막.
오, 나 천막 탔어, 완벽하게.
그래? 나 이제 천막 들어왔는데.
아.
아이, 봐봐. 아이, 영상으로 직접 봐, 그냥.
영상 찍고 있어?
응. 아이, 실수했어.
리타 됐다!
나 보여?
아니, 안 보여.
아이, 영상으로 봐. 아이, 영상으로 봐.
<laughs>
오, 영상으로 봐.
내가 이겼다! 자,
아니, 그럼 십 초는 좀 빼줄래?
뭐라고?
그럼 스마트 보조 헬멧 좀 빼줄래?
안 돼.
그럼 십 초를 빼줄래?
음, 음, 오 초, 오 초, 오 초.
연습 카트를 빼줄래? 어?
오 초.
그래, 준비. 내 맵 좀 바꿔줘.
오 초로, 오 초.
응.
칠 초. 그래, 칠 초로 줄이자.
아이, 오 초, 오 초, 오 초, 오 초.
칠 초. 그 오 초.
그래. 오 초만 하면 돼.
오 초.
응.
만약 거기서 못하면 육 초로 올라간다.
응. 됐다. 아싸! 별 차이 안 난다.
아, 진짜. 아, 아, 아 잠깐만. 나 큰 실수했거든.
응.
아, 오 초에서 만약 여기서 못하고
응.
지면 내가 사 초로 줄어드는 대신 거기서 펫은 빼. 사 초면 형아 이길 것 같잖아. 그럼 펫은 빼.
너가 엄청난 실수를 했지나.
나감. 오가 실수했어.
아!
나쁜 사람. 여기서 리타 되면 내가 삼 초로 줄여주는 대신 펫도 빼.
응, 그래.
야, 맛있는 동호야.
펫이랑
맛있는 순댓국이 왔다는데.
그리고 초보처럼 해.
응, 아유 아빠 아빠 동화 좀 먹자.
실력 좀 줄여. 그리고
동호야, 순댓국 아빠 동화 좀 먹자.
응?
잠깐만. 엄마 잠깐만.
동화 좀 먹자.
지금 우리 유튜브 찍는 중이라서.
엄마, 아, 몇 초만 기다려줘.
그런 거 없는데.
아니.
야, 우리 사람들 아까 먹는 거 못 봤어? 어, 사람들 우리 못 들어갔잖아. 오늘 우리가 맛있는 거 사람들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